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영어 패턴 하루에 한 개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래쌤입니다. 네, 오늘은 day nine이네요. 네, 구 일차예요. 자, 그럼 오늘의 패턴부터 볼게요. I want to거든요. 뭐뭐 하고 싶어 인데요. 오늘의 문장은 I want to know why 네요. 이유를 알고 싶어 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패턴 I want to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이 want는 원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 뒤에 뭘 원하는지를 붙여주실 때 네, to 부정사로 붙여줍니다. 그래서 I want to blah blah 하면 나는 뭐뭇을 원한다. 네, 근데 뭐뭐 하는 걸 원한다. 이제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발음하실 때 want to 이렇게 되면 안 돼요. Want, 그 다음에 to 붙여서 want to 그냥 이렇게 돼야 됩니다. I want to. 네, 이거 want to 만들지 마세요. 그리고 또 회화에서는 보통 to 발음을 약하게 해서 I wanna 많이 들어보셨죠? I wanna라고 하는 거. 네, to 발음 약하게 해서 I wanna라고도 많이 발음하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패턴은 이제 주어 I 붙여서 I want to니까 나는 뭐뭐 하는 걸 원해, 뭐뭐 하고 싶어 라는 거. 네, 이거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패턴 본격적으로 연습해 볼게요. 문장, 오늘의 문장 다시 한번 보면 I want to know why 였거든요. 네, I want to know why에서 I want to는 나는 뭐뭐 하고 싶었는데 know, 알다란 뜻이죠. Why는 왜란 뜻이고 그래서 왜인지 알고 싶어. 다시 말해서 이유를 알고 싶어. I want to know why. 네, 간단하네요. 그러면 이제 말하는 것처럼 연습해 보셔야겠죠. 어디 올려야 될까요? Want to know why. 그래서 I want to know why. Want하고 why를 살짝 올려주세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 이유 알고 싶어. I want to know why. 한 번 더 해볼까요? I want to know why. 네, I want to 또는 I wanna라고 하셔도 되고요. 회화에서는 많이 쓰니까. 그럼 이제 응용 연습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to 뒤에는 동사원형 붙여야 된다는 거, 네, to 부정사니까요. 네, 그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거 간직하고 싶어. 이거 한번 해볼게요. 간직하다라는 건 또 무슨 동사를 써야 되나라고 네, 또 답답해 하실 수 있는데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단어일 거예요. 아마도. 네, 유지시키다라는 의미, 계속 유지한다. Keep이라는 동사 있죠. 이게 바로 간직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keep을 써주시면 됩니다. 네, 이걸 간직하고 싶어. 이것 뭐라고 하면 돼요? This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간직한다. Keep this. 간단해졌습니다. 이제 오늘 패턴 뭐뭐 하고 싶어? I want to 뒤에 그대로 붙여주시면 돼요. 뭐라고? Keep this. 연결해 볼까요? I want to keep this. 어디 올려야 돼요? I want 하고 keep this. This 살짝 올려주세요. 같이 해볼까요? I want to keep this. 한번 더 해볼까요? I want to keep this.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또 다른 문장 볼까요? 이번에는 여기서 나가고 싶어. 이거 해볼게요. 어디에서 나가다라는 표현을 알면은 쉬워지겠죠? 네. 어디에서 나가다라는 표현이 get out of somewhere 이거든요. 네, get out of 발음을 붙일 때는 get out of 보통 이렇게 붙여요. 네, 원래 get out 하면은 나가다라는 뜻이에요. out이 바깥쪽이잖아요. 그래서 get out 하면 나가다인데 out 뒤에 of를 붙여주면 어디로부터라는 의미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get out of 어, 그리고 장소 나오면 어디에서 나가다 이 뜻이 돼요. 근데 여기서 나가고 싶어였죠. 오늘 우리가 만들 문장이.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는 뭐라고 해요? Here이죠. 그러면 get out of here 이거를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발음하실 때 get out of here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어떻게 하시라고요? Out of 자연스럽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발음할 때 of를 V 발음까지 다 하면은 약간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원어민들은 어떻게 발음을 많이 하냐? of의 V 발음 아예 빼버리고 어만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get out of 이런 식으로. 그러면 get out of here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가고 싶어 오늘의 패턴 I want to에 붙이면 어떻게 할까요? I want to get out of here. 같이 한번 해볼까요? I want to get out of here. 나간다 out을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Want 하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I want to get out of here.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또 다른 문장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나는 교사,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 네, 선생님이 되고 싶어. 이거 해볼게요. 선생님이라는 단어는 다 알고 계시죠? teacher이라는 거. 발음하실 때 teacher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꼭 있어요. 영어는 꼭 리듬이 살아야 됩니다. 중요한 부분, 강세 부분을 조금씩 길게 발음을 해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음을 만들어서. 그래서 teacher가 아니라 teacher, teacher. T를 좀만 올리시고 길게 하시면서 cher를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들려요. 선생님은 teacher이거든요. 이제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 선생님이 된다 있어야겠죠. 된다, 되다라는 동사는 네, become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네, 또 become도 당연히 되지만 또는 우리 be동사에도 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become도 물론 되지만 be동사를 써볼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되다면 선생님은 한 명, 두 명 셀 수 있잖아요. 그러면 a teacher 관사도 붙여주시고요. 그러면 be a teacher 이걸 붙여, 붙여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완성된 것 같아요. 오늘의 패턴 I want to 뒤에 이제 동사 원형으로 be a teacher 붙여주시면 되겠죠. 억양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want to be a teacher. Want 하고 teacher 살짝 올려주세요. 한 번 더 해볼까요? I want to be a teacher. 한 번만 더 해보세요. I want to be a teacher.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또 이번에는 어, 일을 그만두고 싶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일을 그만두다 라는 표현 이거 먼저 볼게요. 일을 그만두다 라고 할 때는 그만두다, quit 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고요. 내 일을 그만둔다. 네, quit one's job 이 표현을 써요. one's는 소유격을 주어에 맞게 넣어주시라는 얘기예요. one's를 그대로 쓰시면 안 되고요. 네, 그래서 quit one's job인데 내 일을 그만두는 거죠. 내가 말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는 내 일을 그만둔다면 quit my job이 되겠네요. 발음하실 때 이것도 주의하세요. 네, 그만두다 발음 quit 모아주세요. quit.
그리고 직업, 일자리 발음할 때도 job이 아니라 입술, 윗입술 올려주세요. Job, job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 일을 그만둔다는 quit my job. 억양이 살짝 생기겠죠? Quit my job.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일을 그만두고 싶어 오늘의 패턴에 붙여볼게요. 오늘의 패턴 I want to 뒤에 quit my job. 다시 해볼까요? I want to quit my job. 리듬 느껴지세요? Want하고 job이 살짝 올라가는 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I want to quit my job. 네, 일을 그만두고 싶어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면 어, 이번에는 하나 응용을 좀 해볼게요. 오늘의 패턴이 I want to, 나는 뭐뭐 하고 싶어 이거였잖아요. 이걸 부정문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나는 뭐뭐 하고 싶지 않아. 하기 싫어 라는 거. 원하지 않아. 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바로 want를 부정하면 되겠죠. I don't want to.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무슨 문장 만들냐면 음, 난 그것에 대해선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이야기하다 할 때 많이 쓰는 동사가 바로 talk라는 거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about it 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talk about it. 나는 원하지 않아, 하고 싶지 않아. 패턴이 뭐였어요? I don't want to. 뒤에 그대로 붙이면 되겠네요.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그것에 대해서는 talk about it. 연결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 영어로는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어디 올려야 될까요? 원하지 않는다, don't 살짝 올려야겠죠. 그 다음에 이야기하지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talk 붙여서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한 번 더 해볼까요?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Day nine 패턴 I want to 보셨어요. 네, 여러분 영어로 말 잘하고 싶으시면 계속 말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 이거 잊지 마세요. 눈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래쌤이었습니다.